번이요? 칠 번? 칠 번. 네, 수박입니다. 지금 여기 양재역인데요. 어, 오늘 회사에서 늦게 끝나고 밥 먹고 오는데 아, 시간이 좀 걸렸어요. 네, 지금 여덟 시 오십일 분인데 그 프리미엄 콜 뜨길래 일단 눌렀는데 어, 도곡동 가는 게 뜬 거예요. 아, 그래서 그냥 가려고요. 일단 하나 타고 좀 더 고단가 콜 잡아볼게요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출발했습니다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 잠시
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
응? 지금 첫 콜 완료했고요. 늦게 끝났더니 좀 마음이 급해서 삥을 하나 탔어요. 두 번째 콜 또 잡아보겠습니다. 수원 조원동. 네, 알겠습니다. 저 십 분 안에 도착합니다. 의왕 고천 가는 거 저희 집 바로 옆이에요. 여기 이거 사만 이천 원, 사만 삼천 원? 어, 저도 잡았고요. 안양 의왕 쪽으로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왕곡동 가시는 분. 예, 안녕하세요.
저요.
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열두, 아, 콜이 없어. 안 돼! 콜아 있어야 된다. 도곡동에서 콜을 몇 개 놓쳤더니 시간만 흘러가가지고 요거 고천 잡고 왔고요. 오늘 조금 꼬이네요, 일이. 시간에 조금 쫓기니까 콜도 잘 안 잡히네요. 아, 빨리 이제 다음 콜 잡아볼게요. 여보세요? 아, 네, 저 서플러스로 가면 될까요? 아, 네, 저 십 분 안에 도착합니다. 네. 고천에서 신림동 가는 게 사만 오천 원에 떠서 잡았고요. 일번 국도 쪽에 있는 거라서 아, 버스 타고 왔고 일단은 신림동으로 가서 또 콜 타볼게요. 이렇게 처음부터 동선이 꼬이면은 금액에 따라서 좀 움직이게 되긴 하는데, 평소 때는 제가 또 신림동을 잘 안 가는데 근처에서 또 요만한 콜 잡기가 힘드니까 지금 신림동으로 가보겠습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와, 푸단이 열 개나 있네요. 와, 이번 주에 카카오콜을 많이 타서 지금 푸단이 열 개예요. 근처에는 일단 콜이 없거든요. 요거 지금도 버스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로 가냐면 구로 디지털단지. 저는 오이 타고 어, 구로 디지털단지 쪽으로 가면서 콜 잡아볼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그 구로동 팔삼이로 가면 될까요? G타워?
예, 지상으로 지하 삼 층에 있습니다.
아, 네, 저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.
네.
네. 아, 아, 이 층이었어? 아, 네. 자, 자. 아직도 부스터가 남아있네. <laughs> 아, 양산동에 도착했고요. 여기가 병점역이랑 그 세마역 중간? 그렇게 봤거든요, 제가. 아, 세마역이 더 가깝구나. 병점역은 조금 더 걸어가야 되고 세마역이 더 가깝네요. 구디에서 여기 양산동까지 팔만 원이면은 진짜 제가 와보지 못한 금액이거든요. 어, 꿀단가 잘 탔고 열두 시 십육 분이에요 지금. 근처에서 콜 나오면 타고 쓰면 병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뭐야, 어디야? 어, 어, 병점역에서 여기니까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. 좋았어. 저쪽에 갔으면. 어.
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.
여보세요?
네, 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 대리운전입니다. 역 반대편이라서 넘어가면 되거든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금방 가겠습니다.
네.
네. 관양동을 들렸다가 관양동 가는 건데 사만 육천 원에 떠서 잡았고요. 안양 가서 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관양동 가시는 거죠? 네. 자. 자. 어, 관양동에 도착했고요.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아, 절로 나가야 되는구나. 어, 역시 새벽에는 춥네요. 아, 일단 인덕원 쪽으로 가서 콜 좀 봐보겠습니다. 어우씨. 네, 수박입니다. 지금 저는 아파트 단지에 도착했고요. 그 관양동에서 어, 라면이랑 김밥 먹고요. 인덕원 쪽으로 가서 콜을 봤는데, 와, 진짜 원래 인덕원 쪽에서 좀 근처 가는 콜이 나오기는 하는데 어, 오늘 전혀 안 나오네요. 김밥 먹을 때 그 새솔동 삼만 원 떴었고, 어, 인덕원 도착하니까 안산 초지동 삼만 이천 원 주는 거 빼고는 없었어요, 콜이. 어, 그리고 조금 떨어진 곳에서 금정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있었는데, 아, 그거 갔다가 또 집에 오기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, 아, 그냥 거기서 그 바로 자전거 타고 왔습니다. 오늘은 쉽지 않은 날이었어요. 마음이 조금 급하다 보니까 안 잡던 콜도 잡고 해서 내일은 좀 더 잘 타볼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